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석 인사를 드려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웬위윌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제 얼굴이 되게 지금 웬위윌스럽지 않아요? 오늘은 조금 더 웬위윌스럽게 단아하고 단정하고 뭔가 깨끗한 느낌으로 만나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웬위윌 쇼룸에 갔었어요. 그때 검정색으로 셋업을 입고 너무 예쁘다. 치마 라인 장난 아니지 않아? 떨어지는 요 A라인의 끝단이 울렁거리는 요런 게 너무 예쁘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는 이제 아쉽게 내 베이지가 없었어. 근데 이번에 베이지를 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베이지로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단추가 골드로 들어가서 부드럽게 고급스러움을 한껏 탁 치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톡톡해요. 겨울에 괜찮을 것 같아요. 목폴라 올라오는 거 블랙으로 깔끔하게 딱 입어도 되고, 근데 저는 지금 안에 브라운으로 tone on tone으로 맞춰서 입었어요. 부드러운 모카 커피 같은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만났고, 가방도 저는 그냥 톤을 맞춰가지고 이렇게 입었어요.
어.
겨울에 졸업식, 입학식, 각종 연말 모임, 그래서 모임나 생각이 들고 그때 이렇게 셋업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다. 블랙으로 입었을 때는 이런 주머니 디테일이 잘 보이지 않는다. 근데 베이지로 입었더니 이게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 거야. 이거 봐봐.
음.
이걸 이제 벗어보겠습니다. 이제 어.
오. 데이트할 때 이렇게 입고 있다가 레스토랑 들어가서 이렇게 탁 벗었는데 이 느낌으로 나오면 약간 심쿵할 것 같아.
여성스러운 느낌에 겨울에 예쁜 느낌이 있어.
어.
복실복실한 보슬보슬한 요 느낌이 뭔가 사람을 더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는 소프트한 그런 느낌?
음.
신발까지 그냥 톤을 딱 맞춰가지고 연결해주는 느낌으로 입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지금 한낮에는 더워서 반팔을 입기 적당한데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한 기점이 딱 되었잖아요.
음.
그래서 자꾸 산책 가고 싶고 저녁에 누구 만나고 싶고 왜 그렇잖아요.
음.
요때 지금 룩을 딱 생각한 거야. 요거 바지는 사실 이번 시즌 아니에요. 에프더블유 아니고 요거 에스에스여가지고 제가 아이보리도 있고 베이지도 있는데 컬러가 너무 예쁜데 지금 딱 입기 좋은 베이지 컬러.
음.
한낮에는 더워. 이렇게 딱 써. 요런 거 툭 걸어줘. 그래서 이렇게 막 해. 그리고 저녁이야. 쌀쌀해 해 떨어져. 그러면은 가을 니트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좀 포슬포슬해. 요렇게 딱 했을 때 여기가 풍성해.
음.
얼굴이 작아 보여. 어, 야 쌀쌀하다 야. 이렇게 하면은 위에 이거를 그냥 입으면 돼. 요거는 딥 네이비 컬러인데 블랙보다는 살짝 한 톤 밝은 것 같아서 좀 예쁜 것 같은 거야.
음.
요 롤업 되어 있는 것도 되게 귀엽다. 롤업이 어떤 거는 보면 너무 옹졸하다고 하나? 약간 그런 게 있어. 근데 요거는 볼륨감 있게 그냥 딱 디자인같이 롤업이 되어 있어서 저는 마음에 들었고, 앙상블이라고 하면은 되게 쫄쫄이가 많아.
음.
그래서 너무 들러붙는 거야.
맞아, 맞아.
가디건을 입어볼게요.
되게 루즈한 느낌이야.
루즈하니까 좋지? 어!
귀엽다.
시보리가 너무 안 짱짱해서 좋아.
어.
자개단추. 우리 좋아하잖아.
<laughs>
자개단추. 반팔에 반바지 입을 때는 요거 어센틱을 신고 싶었는데 가디건을 걸쳤다? 요거를 또 신고 싶은 거야. 요렇게 하면은 조금 더 출근 룩에 가까운 느낌?
싫어. 어.
이거는 사실 연령 불문이잖아요.
음.
그래서 요런 룩을 제가 참 좋아하고 오늘 룩을 이런 거를 계속 보여드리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요거 치마만 갈아입어봤어요. 요즘 데님이 엄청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데님 스커트가 많이 보이는데
진짜 옛날 유행 돌아오는 느낌이죠.
어, 와이투케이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 데님을 하나 딱 이렇게 포인트로 빡 주면은 조금 더 캐주얼해지면서 여성스러운 감도 조금 더 추가되면서 요거 좀 예쁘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데님 스커트 좀 사고 싶다, 요즘 많이 여기저기 보이는데 하셨다면 웬위윌에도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흑청이잖아요. 블루 데님으로도 있어요. 뒤에는 요렇게 웬위윌이라고 보여요? 딱지, 하얀 딱지? 요것도 예쁘죠?
음,
아까 딥 네이비 앙상블 다른 컬러거든요. 사실 난 이 컬러가 더 예뻤어. 겨울 되면은 색깔 바지가 좀 밝아지거든요. 그때 제가 요 니트 바지, 교복 바지가 될 예정인 그런 바지의 느낌? 어, 나한테도 이거 바지 있는데 하잖아. 저도 니트 바지가 집에 수십 장이 있는데 그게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안 이뻐. 보풀도 많이 생기고 검은 때도 자꾸 이렇게 막 묻고 늘어나는 것 같고 새로운 니트 바지로 좀 교체하게 되는데 요거 봐봐요.
음,
되게 라인도 예쁘고 이만큼 지금 두껍단 말이에요. 반 정도 접어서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쁘고 맨살에 입었을 때 부드럽게 돼 있고 요게 그냥 하늘색만 있는 게 아니고 오묘하게 베이지랑 흰색이랑 핑크톤이 살짝 있어. 너무 예쁜 거야. 가디건이랑 같이 입었을 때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기에도 너무 좋고 코트 입고도 이렇게 그냥 딱 걸치면 얼굴이 환해지잖아. 겨울에 사무실에서 이렇게 딱 입고 있으면 너무 예쁘잖아. 색깔 톤도 너무 예쁘지. 근데 여기에 내가 너무 막 플랫 슈즈 막 발레리나 신으면 너무 여성스러운 거야.
음,
그래서 그냥 저는 뉴발란스 요거 운동화 가방도 그냥 에코백 같은 거 그냥 툭 들으면은 예쁠 것 같아.
음,
순해 보이고 그냥 포용력도 넓어 보이고 이해심도 좀 있을 것 같고.
어, 음,
바지만 바꿔서 입어봤거든요. 요건 charcoal gray wide 팬츠랑 입으면 요런 느낌. 되게 힙해 보이잖아요. 요즘 친구들 같은 룩이고 엄청 편해. 두께감이 약간 톡톡해요. 기장감이 되게 예쁘다. 그죠?
어,
운동화 신었을 때 기장감이 딱 좋아. 수선 안 해도 될 길이입니다.
음,
다음 룩 갈게요. 이 룩 되게 편안해 보이잖아. 이 내가 딱 좋아하는 패턴이잖아요. 약간 노르딕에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겨울 느낌 나는 이런 니트. 피부에 닿아있는 느낌 자체가 되게 좋은 니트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부드럽고 이거 지난번 입었던 바지잖아. 진짜 컬러 예쁜 것 같아.
음, 음,
이 패턴 자체가 너무 예쁘고 컬러가 진짜 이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 목요일쯤 아 내가 진짜 너무 피곤하다. 근데 옷으로나마 휴식을 취하고 싶다. 옷으로 힐링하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었습니다. 겨울이 되었어. 그럼 사무실에서 추워? 이거 딱 입으면 너무 멋지지 않아? 이거 지금 목도 이만큼 올라올 수 있거든요. 위에 코트 아우터 딱 입으면 너무 예쁘고 초겨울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여요? 약간 앙고라 같은 거? 털 보글보글한 거 이런 거 예쁘고 가방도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딱 해주거나 이렇게 딱 그냥 하나 딱 매주는 거지 이렇게.
아,
그리고 되게 따뜻해. 부드러워. 사실 이런 거 입었을 때 안에 부해 보이고 입으면 엄청 뚱뚱해 보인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 지금 요 티 입었어요.
연,
모달 같아. 쫙 당겨가지고 이런 거 되게 겨울에 좋아.
어,
내복처럼 계속 입어. 근데 이게 보여도 그냥 티니까 괜찮고 겨울에 진짜 잘 입는다.
음.
내가 이 니트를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걸로 지금 더 신나게 얘기했죠.
야, 갑자기 너무, 너무 신났어. 너무 찐 갖고 싶은가 보지?
어, 그래서 어어 이거 지금 봐봐. 너무 핏도 그냥 그냥 예뻐.
어,
내가 블랙에는 이미 빠졌고 그레이에 지금 약간 눈을 뜨고 있어. 올해 트렌드는 그레이다 뭐 이런 느낌을 제, 내가 받았어. 근데 실제로 이게 맞는지는 몰라. 그냥 내 생각이야. 난 이제 그레이가 예쁜 거야. 아까 제가 요거 이너로 놔도 괜찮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근데 조금 들러붙어가지고 단독으로 입기는 사실 부담스러워.
그치, 그치.
편하게 앉지도 못하고 그러면은 하는 게 힘들어.
음.
원피스랑 같이 딱 입고 싶은 거야. 여기 봐봐. 되게 웬위윌스럽지 않아?
음.
회색 플리츠 스커트 이거 딱이야. 너무 예뻐. 아방하게 딱 느끼는 게 약간 그 아방가르드한 느낌? 요런 거에는 왠지 가방을 너무 여성스럽게 매기보다는 이렇게 그냥 메고 싶은 거 있잖아.
음, 맞아.
가을 나들이를 가고 싶은 거야. 이렇게 운동화도 그냥 스니커즈로. 뭐 메리제인 신어볼까요? 메리제인 신으면 어울리지 뭐. 이렇게 입어도 너무 예쁘고 추석에 이렇게 시댁을 가면은 참할 것 같아.
참하고 뭔가 검소할 것 같아.
어. 검소해? 새우 삶는 거 비밀. 아무튼 요 룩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쁘지 않아? 이렇게.
음. 되게 그냥 앞모습만 보면 무난해 보여.
뒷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몇 번 내가 좋아하는 거 다 있어.
와우.
등도 이게 뚫려 있고 헐러덕거리는데 여기에 리본도 묶을 수 있어. 저의 취향을 백 퍼센트 반영한 위에 스웨트입니다. 이게 너무 여기 웬위윌에서 보니까 또 너무 반가운 거예요. 소재가 진짜 톡톡해. 탄탄하기 때문에 형태가 딱 갖춰져 있어. 앞에서 볼 때 기본인데 팔 라인도 예뻐.
음.
딱 내 스타일이야.
음.
라인이 이렇게 살짝 들어갔잖아요. 크롭해가지고 뱃살이 엄청 커버돼. 봐봐. 진주 목걸이 하니까 또 훨씬 예쁘죠? 근데 또 반스 어센틱을 신었다? 재미있게 이렇게 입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지 않아?
음.
예쁘죠? 등에 이렇게 리본이 있는 것도 뭔가 나의 기분을 너무 좋게 해주는 뭔가가 있어. 부부 동반끼리 우리 여기 앞에 호프집에서 맥주 한잔 하자 그랬을 때 이렇게 딱 입고 가도 너무 근사할 것 같고, 친구랑 그냥 아침에 야 우리 커피 한잔 할래?
음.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딱 입고 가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근데 머리를 또 너무 막 이렇게 예쁘게 하지 말고 약간 부시시하게 지금 나온 듯하게.
아, 그 부시시한 머리 일부러 노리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컨셉이에요. 내가 뭐 단정하게 못 묶어서 이렇게 부시시할까봐. 아니야 아니야. 요거 지금 아까 제가 아이보리색 니트 조거 팬츠 입으면서 저거 교복될 예정입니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요거 회색도 너무 예뻐. 제가 지금 그레이에 꽂혔다고 했잖아요.
음.
요게 바지단을 조금 올리고 내리고 해서 자기 기장을 잘 조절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아무튼 요렇게 같이 입었을 때도 예쁜 것 같습니다.
음.
다음 옷 갈게요. 지금 니트 바지 입었는데 위에는 요런 거. 소재 너무 부드럽고 좋은 거.
음.
풍덩해 풍덩해. 밥 많이 먹어도 상관없어. 요거 자체가 또 되게 멋지잖아요.
목이 좀 답답할 수 있는데 소재가 그러니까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아.
어, 반팔인데 이거 입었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어. 이게 니트에 이게 원래 세트예요. 세트발이라고 하지, 전문 용어로.
세트말이? 나 이거 사고 싶다. <laughs> 내 스타일이다.
자꾸 내가 옷 입으면은 앞에서 쇼핑하시더라.
아, 아이템이야.
<laughs> 사이트 들어가고 막 세트로 입어도 좋아요. 근데 또 세트로만 딱 입는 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잖아. 요거 봐봐. 아까 내가 요거 치마 입었잖아.
어.
요게 또 세트야.
어, 근데 너무 주머니랑 여기 너무 귀엽다.
너무 왜 딱딱한 청자켓 알죠? 팔 이렇게 되는 거.
그렇게 되는, 퍼석이 되는 거.
어, 그런 거 아니고 되게 유연해. 엄청 부드러워.
근데, 음.
주머니도 너무 귀엽고, 근데 요거 주머니는 없어. 요거.
아, 어,
휘뚜루마뚜루 잘 입을 것 같은 거야. 원피스 같은 거 입고도 요거 그냥 툭 걸치면 되고 레이어드하기도 너무 좋아요.
어, 어,
되게 박시하잖아요. 지금 제가 봐봐, 이것도 꽤 두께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입었을 때 전혀 그게 없잖아.
음,
되게 세트 같지 않아?
음,
가을 겨울은 레이어드 잘하는 사람이 짱이야. 근데 여기에 진주 귀걸이가 안 어색하잖아.
어, 어,
요거 후드 너무 괜찮지? 요거 단독으로 괜찮지? 화이트인데 그레이 한 세 방울 떨어뜨린 느낌?
어,
요렇게 입으면 안이 좀 더 밝아지니까 더 예쁠 수도 있겠다.
어,
반팔부터 해서 요거 후드 집업 입고 자켓 요렇게까지 입는 거. 활용도가 진짜 막 무궁무진해. 혼자 카페 가서 한 잔 마시려고 위스키, 위스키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어, 안 먹.
위스키 분위기가 너무 예쁘잖아. 여기 봐봐, 이거 되게 보여? 금색 하나 이거 딱 박아놨는데도 너무 귀여운 거야. 시보리가 없는 게 또 예쁘잖아. 여유 있고 요거 골지 느낌인데 여리여리하게 보이는 요런 느낌이고, 왠지 이런 거 입었을 때는 윤광 화장보다는 약간 파우더리한 화장을 해야 될 것 같고, 요 가디건도 너무 예쁘다.
음,
요게 목까지 올라.
음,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요것도 컬러가 또 다른 컬러도 있어. 너무 예뻐. 아무튼 너무 예뻐. <laughs> 신발만 조금 차려입은 딱만 해도 근사한데 외출하거나 약속이나 행사 같은 데 가도 무난해.
음.
니트가 주는 우아함이 있으니까. 요거 지금 터틀넥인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얼굴도 좀 작아 보일 수 있고, 요거 조끼가 요까지 트임 있고 반팔이랑 입었는데 요, 요 밸런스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미연이야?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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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추우면 긴팔 이너 입다가 더 추우면 코트 여기 안에 입고 또 입기도 너무 좋고, 사무실이나 실내에서는 요렇게만 또 입어도 예쁘고, 요거는 보여드리고 넘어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또 보여드립니다. 아까 제가 흑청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다른 컬러로 요거예요. 요 색깔로 자켓도 있는 거야. 사실 나는 흑청보다 요게 내 컬러기는 해요.
음,
그래서 요거랑 이제 블랙티 제가 요렇게 딱 입는 걸 좋아하잖아요. 요거 화이트를 제가 지난 쇼룸에서 입었던 거예요.
음,
지금 다시 봐도 너무 예쁜 거예요. 요 등도 약간 그렇다. 핏도 딱 예쁘고 요 팔통도 너무 괜찮고 총장, 요통 요런 게 다 이쁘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에프더블유는 블랙을 위에 입은 게 조금 더 옷이 쉬우니까 신발도 블랙으로 깔끔하게 해주면 뭔가 캐주얼한데 단정한 느낌. 출근으로도 가능한 청바지. 기장이 조금 길어서 아예 저는 롤업을 두껍게 했어요.
음,
디자인적인 요소도 되는 것 같고 요거 예쁜 것 같아서.
음.
밑에 치마는 sweat 바지 아니고 sweat 치마.
오, 음,
sweat 세트가 있어요. 근데 저는 요거 그냥 블랙이랑 요렇게 딱 입고 싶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렇게 입고 찌짐을 꽂는 거야. 코로나 때 막 one mile look 할 때 요런 거 많이 입었잖아요.
음, 음.
근데 완전 집에서 입는 추리한 느낌 아니야. 집에서 조금 살림하시거나 아이 육아하시면서 너무 활용도가 좋을 옷일 것 같은 거야. 왜 가을인데 트렌치 안 나오냐. 지금 나는 계속 트렌치만 기다렸다 이러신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laughs> 그치.
디테일 하나하나도 예쁜데 딱 잠궜을 때 전체적인 모양이 예쁘더라고. 요게 네이비 컬러도 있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트렌치 코트라고 하기에는 잠바 같아.
음, 약간, 어.
사파리 잠바. 소재가 바스락바스락 사각사각.
약간 오히려 트렌치보다 손이 더 잘 갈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진짜 데일리하게 잠바처럼 그냥 툭툭 걸치기 좋고, 뭐 비 올 때도 입기 좋고, 바람이 약간 살랑해지면 입기 좋고, 또 여유가 있어서 안에 이너로 조금 두껍게 입고 입기에도 안 낑기고.
음, 음,
이 치마가 진짜 집에서 입기 편한 치마잖아요.
음,
근데 밖에 갑자기 뭐 나갈 일이 있다. 근데 딱 걸치니까 되게 색깔도 예쁜데 그냥 괜찮죠.
음, 음.
차려입은 것 같지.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집에 트렌치 코트 하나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근데 요런 거는 또 되게 예쁜 거야. 요게 안으로 이렇게 조일 수 있어.
아,
너무 조이는 것보다는 약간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데 요 정도, 뒤에는 요 정도.
음. 아.
너무 편해. 가벼워.
음. 딱 봐도 돼.
그리고 구김이 덜 가. 위에 그냥 물 톡톡 뿌려가지고 그냥 탁 걸어놨을 때 요 정도거든요. 운동화랑 신어도 되게 멋지지?
귀여워. 어.
되게 잘 입어질 아이템이다.
음.
그래서 마지막에 또 요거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웬위윌 좀 기본 아이템인데 기본 아이템이라 하기에는 또 예뻐.
음.
편안해. 이런 게 사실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지 않나. 우리가 맨날 특별한 일이 있지 않잖아요. 일상에서 잘 입을 수 있는 웬위윌다운 옷들을 보여드렸다. 풍성하고 가족분들이랑 평화로운 한가위 보내시고 저희 영상은 추석 연휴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 이 지금 이거 금색 이거 이거 뭐라 그래? 아무튼 이거 금색 이거 모두 전체 everyday everyday는 아니지 thing everything <laughs> 요런 게 좀 예뻐.
Everything.
코쿤인가? 코쿤은 연예인이에요?
어, 코드쿠스트? <laughs> 아이보리도 한 벌이에요?
아이 머리는 여기 있어. 밖에 널어놨어요. 겨울에 옷 입는 걱정이 오십 퍼센트는 덜어요.
정확한 통계 수치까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그럴걸요?
<laughs> 그럴걸.
너무 쩍쩍거려요. 미안해요. 발바닥이 <laughs> 딱풀 발라놨나 왜 이렇게.